올 시즌 KBO리그는 우수한 외국인 투수들이 리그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다. 작년에 이미 능력을 입증한 투수들이 다수 재계약하거나 팀을 옮겨 잔류했으며 올해는 메이저리그 출신의 화려한 이력이 있는 선수들이 새롭게 합류하면서 리그의 수준이 올라갔다는 평가가 많다. 콜 어빈, 두산, 요니 치리노스, LG, 미치 화이트, SSG, 아담 올러, 기아 같은 선수들은 2년 전만 해도 KBO리그가 원해도 한국행을 고려조차 하지 않던 이들이었다. 하지만 KBO리그 성공 후 메이저리그로 돌아가는 사례가 잦아지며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늘었다. 이들 외에도 KBO리그 진출을 원하는 수준급 투수들이 상당수 존재한다는 게 에이전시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이들 선수들의 공통점은 기본적으로 빠른 볼을 던질 수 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외국인 투수라도 시속 150km 넘는 공을 꾸준히 던지는 이들이 드물었다. 하지만 요즘 들어온 선수들은 대체로 150km를 기본으로 장착하고 있다. 여기에 위력 있는 구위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는다. 어느 정도 제구력까지 겸비한 선수들이라 과거 단순히 빠르기만 했던 유형과는 확연히 다른 수준이다. 그렇다면 올 시즌 외국인 투수 중 포심 패스트볼 구위만 보자면 누가 가장 뛰어날까? 물론 보는 시각에 따라 여러 의견이 존재할 수 있다. 동일한 구속과 성적을 기준으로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경기 흐름을 잘 읽기로 유명한 작두 해설, 이대형 스포트브이 해설위원도 단 한 명을 딱 집어 말하긴 어려웠다. 구위가 좋은 투수들이 많아 우열을 가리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대형 위원은 일단 요니 치리노스, LG와 제임스 네일, 기아의 구위를 높이 평가하면서도 이들이 주로 투심 패스트볼을 구사하는 투수들이라는 점을 감안해 포심 기준으로 서너 명을 추천했다. 이는 개인적인 의견임을 밝힌 이대형 위원이 꼽은 선수들로는 코디폰세, 한화, 드류 앤더슨, SSG, 그리고 아담 올러, 기아, 가 있었다. 여기에 부상 복귀 후 늦은 데뷔전을 치른 미치 화이트, SSG를 복병으로 언급했다. 폰세, 앤더슨, 올러는 모두 시속 150km를 넘는 강한 공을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다. KBO리그 공식 구속 측정 시스템이자 9개 구단의 트래킹 데이터를 제공하는 트랙맨에 따르면 올해 앤더슨의 최고 구속은 시속 158.2km, 폰세는 157.1km, 올러는 154.3km를 기록했다. 이들 세 투수는 빠르고 무게감 있는 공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공통점을 지닌다.
아직 많은 경기를 치르진 않았지만 다크호스로 주목받는 화이트도 데뷔전에서 최고 시속 155km를 기록했다. 같은 속도라도 스타일에는 차이가 있다. 폰세는 4명 중에서 체격 조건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편이다. 포심 패스트볼의 평균 릴리스 포인트가 191cm로 가장 높으며 익스텐션도 207cm에 이른다. 타자들이 체감하는 구속이 더 빠르게 느껴지는 이유다. 반면 앤더슨은 릴리스 포인트는 낮지만 낮은 위치에서 공이 가라앉지 않고 날아드는 착시 효과로 높은 코스를 효과적으로 공략한다. 올러는 네 선수 중에서 공의 무브먼트가 가장 뛰어나다. 수직, 수평 무브먼트 모두 우수해 공에 살아있는 움직임이 느껴진다. 이대형 위원은 처음에는 포심 기준으로 앤더슨, 올러, 폰세를 봤다. 여기에 화이트가 복병으로 떠올랐다고 자신의 평가를 밝히며 하지만 폰세는 변화구까지 잘 던진다. 그래서 직구가 더 눈에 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폰세는 스플리터처럼 가라앉는 체인지업의 속도와 낙차가 탁월해 많은 헛스윙을 유도하고 있다. 여기에 경기 운영 능력도 뛰어난 편이다. 일부 상대팀 감독들이 역대급 외인이다. 공이 굉장히 좋다고 평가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이어 이대형 위원은 폰세는 퀵모션도 훌륭하다. 1초 10에서 빠를 때는 1초 08까지 나온다. 이 정도면 주자가 도루를 못한다고 단언했다. 또한 폰세는 체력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는다. 올해 6경기에서 39이닝을 던지며 경기당 평균 이닝 소화가 6이닝을 넘어선다. 아직까지 패전이 없고 4승 무패 평균 자책점 2.31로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다. KBO 리그에 잘 적응한 모습이다. 9이닝당 12.92개의 탈삼진은 이례적이고 9이닝당 2.08개의 볼넷도 매우 훌륭한 수치다. 인플레이가 된 타구는 운에 좌우되지만 탈삼진과 볼넷은 투수 본연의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폰세가 부상만 없다면 앞으로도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앤더슨은 경기 운영, 올러는 제구력이 보완된다면 패스트볼의 위력이 한층 강해질 것이라는 평가도 있었다. 손끝에 피가 맺혔는데도 101구 던지고 1이닝 더 한화 외인의 집념, 괴물 폰세의 투혼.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는 지난 20일 대전 NC전에서 7이닝 동안 101구를 던지며 단 1피안타, 무볼넷, 13탈3진, 무실점으로 팀의 7일 승리와 7연승을 이끌었다. 앞서 15일 문학SSG전에서도 7이닝 1피안타 3볼넷 12탈3진.
무실점을 기록했던 그는 두 경기 연속 7이닝 무실점에 두 자릿수 탈삼진 경기를 펼쳤다. 당시 98구를 던진 뒤 4일 휴식을 가진 등판이었지만 폰세의 공은 여전히 위력적이었고 7회를 끝낸 뒤 더그아웃에서 김경문 감독과 양상문 투수 코치를 향해 손가락 하나를 들어보였다. 더 던지고 싶다는 표현이었다. 코칭 스태프가 이를 제지하며 교체가 이뤄졌지만 폰세의 집념은 인상 깊었다. 경기 후 폰세는 아직 승부에 대한 열정이 남아있었고 당연히 1이닝 더 던지고 싶었다. 다음 시리즈를 위해 불펜을 아껴주고 싶었다며 항상 승부욕을 안고 경기에 나선다. 그런 면에서 오늘도 만족스럽다고 밝혔다. 이처럼 강한 승부욕은 경기 중 갑작스럽게 생긴 손가락 출혈 속에서도 더욱 빛났다. 경기 후 폰세의 유니폼 바지에는 핏자국이 남아있었고 경기 중 손가락에서 흐르는 피를 바지에 닦는 모습이 포착됐다. 경기가 끝나고 나서 보니 출혈은 꽤 많았다. 처음엔 투구 도중 물집이 터지거나 손톱이 깨져서 피가 난 줄 알았지만 사실은 아니었다. 경기 시작 전부터 폰세의 오른손 중지에선 피가 나고 있었던 것. 경기 준비 과정에서 급히 뭔가 하다 중지가 긁혀 피가 났고 폰세도 마운드에 오르기 전부터 이를 알고 있었다. 하지만 1회 첫 공부터 시속 153km의 강속구를 던진 폰세는 7회 109째에도 시속 157km를 기록했다. 이는 올 시즌 폰세의 최고 구속이다. 피를 흘리는 상황에서도 강하게 던졌고 이날 기록한 13개의 삼진 중 9개를 직구로 마무리할 정도로 위력이 대단했다. 포수 최재훈도 직구의 위력이 워낙 좋아 더 자주 요구했다. 변화구를 먼저 보여준 후 직구를 던지는 방식이 효과적이라 판단해 리드했는데 잘 통했다고 밝혔다. 손가락 중지를 눌러 던지는 주무기 퀵체인지업의 낙차도 여느 때와 다름없었다. 손가락에서 피가 나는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투구를 이어갔고 오히려 올 시즌 최고 투구 내용을 만들어냈다. 101개의 공을 던지고도 1이닝 더를 외칠 만큼 몰입했고 통증도 잊은 듯했다. 류현진 대신 한화의 개막전 선발로 나섰던 폰세는 다른 팀에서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을 정도로 뛰어난 구위와 완성도를 일찍부터 인정받았다. 시즌이 시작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6경기, 39이닝, 4승 평균 자책점 2, 31, 탈삼진 56개, WHIP 0.97, 피안타율 2할 1푼 1리로 시즌 전 기대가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다.
수치 이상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다. 실력만큼이나 외국인 선수답지 않은 리더십과 투혼도 인상 깊다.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개장 경기였던 지난달 28일 대전 기아전에서는 5회 이닝 종료 후 침묵 중이던 타자들을 모아 파이팅을 불어넣어 역전승을 이끌었고 이번에는 피를 흘리며 던지는 투혼으로 감동을 안겼다. 별다른 적응 기간 없이 KBO리그에 빠르게 녹아든 폰세는 한화의 외국인 투수 실패 사례를 끝내며 포수들과의 호흡이 좋다. 전담 포수 최재훈의 사인을 100% 신뢰하고 던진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현재 폰세의 위력이라면 류현진이 보유한 KBO리그 정규 이닝 최다 17탈 3진 기록도 노려볼 만하다. 하지만 폰세는 기록을 세우면 좋겠지만 내 목표는 시즌을 건강히 마치는 것이다. 팀이 챔피언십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내 책임이다라며 일선발다운 무게감을 드러냈다.